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추위가 다가오니 여기저기서 물기가 얼어 미끄러져 넘어지는 사고가 참 많아졌습니다. 대부분 그처럼 결빙에 의해 사고가 나면 그냥 내가 부주의했구나, 잘 보고 지나갔어야 하는데 하고 마는데요. 아닙니다. 보험사로부터 보상받을 수 있는 결빙 사고의 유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큰 도움을 얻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결빙에 의한 사고는 크게 시설이나 건물에서 발생했는지 아니면 일반 인도나 도로에서 발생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첫 번째로 시설이나 건물 내에서 발생한 결빙 사고는 대부분의 경우에 시설 소유자나 시설 관리자의 배상책임보험으로 접수해서 적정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물 안이나 시설은 많은 이용객들이 항시 이동하고 이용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시설의 소유자나 관리자가 항상 위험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고 주의하여야 할 책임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편의점이나 또는 주상복합에 딸린 나무 데크에서 결빙에 의해서 미끄러져 넘어지거나 상가 건물이나 아파트 내부에서 누군가 흘린 물기가 결빙되어 미끄러져 낙상한 사고가 있고요. 대형마트 주차장에서 차량을 찾으러 가면서 걸어가던 중에 결빙에 의해 미끄러져 넘어지는 사고들도 있습니다. 다 저희가 보상을 진행했던 그런 사고 유형들입니다. 특히 최근에 올라온 저희 영상 중에 한 빌라의 내부 계단을 내려가던 중에 당시 하강한 기온으로 인해서 결빙이 생겨서 밟고 미끄러 넘어져서 발목이 심하게 골절된 한 의뢰인의 보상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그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결빙에 의한 사고를 보상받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얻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사고 유형으로는 일반 인도나 도로에서 결빙에 의한 사고인데요. 실외라는 점이 다르죠. 특히 이 사고 유형은 대부분 지자체가 관리감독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배상책임보험 접수 또한 지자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꼭 유의하실 점은 한국은 겨울이라는 날씨가 있기 때문에 눈도 내리고 약간의 물기도 있는 상태에서 기온이 막 떨어지면서 어쩔 수 없이 결빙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런 점들을 알고 있다고 해서 지자체 직원들이 매일같이 그런 결빙 상태를 일일이 녹이고 다닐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겨울에 길거리에서 결빙에 의해 넘어진 사고들은 지자체의 배상책임보험으로 보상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단순 결빙에 의한 사고가 아니라 인도블럭이나 대리석 등이 파손이 되었거나 당시에 그 사고 현장의 안전이 상당히 결여되어 있는 상태라면 당연히 배상책임보험을 접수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보상이 가능한 사고 유형인지가 궁금하시다면 전문가에게 문의를 주시는 방법도 권해드립니다. 그럼 보상받기 위해 취해야 할 조처는 뭐가 있을까요? 보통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사에게 나중에 그 사고 현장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에 사고 현장을 핸드폰으로 찍어 놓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런데 골절 사고를 입게 되면 119 응급이송이 되어서 바로 의료기관 가서 입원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고 현장의 사진을 확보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지인들의 사고 증언이나 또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던 CCTV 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관리자에게 이렇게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보험 접수를 해줄 것을 요청하시면 되고요. 일반 도로나 인도의 경우에는 해당 시청 내지 해당 구청의 관리과에 문의하셔서 배상책임보험 접수를 요청하시면 보험 접수가 이루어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결빙에 의한 사고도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